안녕하세요. 솔비쌤입니다. 음, 좀 정리하고 음. 오늘은 우리 회화에서 많이 쓰는 그 패턴을 하나 배워볼 건데요. 바로 어디에 대해서 흥미를 느낀다, 어디에 대해서 흥미를 못 느낀다, 이 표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선 A에 대해서 흥미를 느껴 라고 할 때 뭐뭐에 대해서라는 전치사가 필요한데요. 对라고 해요. A에 대해서 하면은 对 A, 对 A 이렇게 가야 돼요. 뭐 나에 대해서 하면은 对我, 너에 대해서 하면은 对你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리고 A에 대해서 했고요. 느낀다, 感, 동사로 感, 흥미, 兴趣,兴趣. 그래서 A에 대해서 흥미를 느껴요 하면은 对 A 感兴趣,对 A 感兴趣. 요 패턴으로 한번 우리 몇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저와 관련된 예문으로 같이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제가 어디에 관심을 느끼는지 어, 한번 먼저 만들어 볼게요. 전 최근에 다이어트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중국어로는 어떻게 말할까요? 我最近对减肥感兴趣。我最近对减肥感兴趣。 왜냐면 因为我结婚后胖了四公斤. 왜냐면 제가 결혼 후에 사 킬로그램이 쪘기 때문에 어, 요즘엔 다이어트에 아주 관심을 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업 특성상 어, 뭐 중국어 강사이기도 하지만은 중국 드라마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중국 드라마에 흥미를 갖고 있습니다. 중국 드라마에 관심이 있어요. 자, 중국어로는 我对中国电视剧感兴趣。我对中国电视剧感兴趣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너무 간단하죠? 그러면 당신은 무엇에 대해서 흥미를 느끼나요? 어떻게 말할까요? A에 대해서가 对 A였죠? 그러면 무엇에 대해서 하면은 对什么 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你对什么感兴趣?你对什么感兴趣? 한번 말해볼까요? 자, 그리고 어디에 대해서 흥미를 못 느낀다. 나는 어디에 흥미가 없어 라고도 하잖아요. 자, 그럴 때는 对 A 不感兴趣.对 A 不感兴趣. 아까 느낀다가 感이었잖아요. 그럼 못 느낀다 할 때는 感 앞에다 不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럼 不感兴趣가 되겠죠. 아, 그럼 제가 어디에 흥미를 못 느끼는지 어, 한번 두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음, 저는 명품에 흥미를 못 느낍니다. 명품에 관심이 없어요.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laughs> 자, 그럼 중국어로는 我对名牌不感兴趣.我对名牌不感兴趣 라고 해주시면 돼요. 명품은 중국어로 名牌,名牌 라고 해주시면 되겠어요. 받으면 물론 좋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저는 요리하는 거에 관심이 없습니다. 남편 미안해. <laughs> 자, 그러면 중국어로는 我对做菜不感兴趣.我对做菜不感兴趣. 요리하다는 중국어로 做菜,做菜라고 해주시면 돼요. 아, 요리하는 거에 흥미를 가지면 너무 좋을 텐데 말이에요. 아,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실제로 수업할 때는 학생들한테 이제 물어봐요. 你对什么感兴趣?你对什么不感兴趣? 그러니까 어디에 흥미를 느끼고 어디에 흥미를 못 느끼는지 실제로 물어보는데 사실은 무조건 다 대답은 하게끔 만들어줘요. 근데 진짜 어디에 흥미를 못 느끼는지 모르는 경우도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 저는요 진짜 제가 뭐에 흥미를 느끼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럼 중국어로는 나는 모른다. 그리고 뒤에 다 목적어, 무엇에 흥미를 느끼는지를. 그러면은 我不知道我对什么感兴趣.我不知道对什么感兴趣. 나 진짜 모르겠어 하면은 我真的不知道.我真的不知道对什么感兴趣. 이렇게 말해주시면 돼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무조건 A에다 뭘 집어넣어가지고 연습을 시키지만은 진짜 우리가 뭐 흥미를 못 느끼거나 아니면 진짜 내가 어디에 흥미를 느끼는지 모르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럴 때는 이렇게 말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도 어디에 흥미를 느끼는지 그리고 어디에 흥미를 못 느끼는지 한번 넣어가지고 연습해 보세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패턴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再见.